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주꾸미인데요. 제거해야 되는 부분은 내장통, 먹물통, 그리고 눈과 입이에요. 앞은 이렇게 생겼고 뒤는 이렇게 생겼어요. 뒤통수에는 이런 구멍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뒤집어줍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넣으시고요. 넣은 손가락을 이용해서 여러분을 괴롭히는 부장님의 가발을 뒤집어 까는 걸 상상하면서 뒤집어 까줍니다. 바로 이렇게요. 그럼 이렇게 먹물통과 내장통이 나오게 됩니다. 서로 연결된 얇은 막들을 제거해주시면 훨씬 손질하기가 수월해지죠. 이게 내장이고요. 이게 먹물통입니다. 터지지 않게 제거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먹물통이 터지면 먹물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번거로워지고요. 내장은 말 그대로 내장입니다. 똥통을 터뜨리지 말아주세요. 뒤에서부터 이렇게 말아주고 다리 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렇게 중간중간 연결되어 있는 얇은 막들을 제거해주시면 더 손질하기가 편합니다. 자, 이제 이 정도까지 쭉 당겨주시고 대충 이 정도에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아싹! 자, 두 번째입니다. 눈인데요. 작아서 잘 안 보이시나요? 저는 아침 저녁으로 거울을 보기 때문에 잘 찾을 수 있습니다. 아직 세상은 살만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 알맹이를 제거해줍니다. 자, 이렇게 반대편 눈도 제거해줍니다. 마지막입니다. 입을 제거할 건데요. 여러분 다리 사이에 있다고 다른 신체 부위로 착각하지 말아주세요. 이게 입입니다. 전날 과음하고 출근한 김대리의 인중에 노랗게 익은 여드름을 짜주고 싶은 심정을 담아서 양옆에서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톡 제거해줍니다. 이렇게 한 마리의 손질이 끝났습니다. 참 쉽죠? 연속 동작으로 두 마리 더 보여드리고 이번 주꾸미 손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더 작은 친구인데요. 손가락을 넣어서 뒤집어줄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위로 잘라서 뒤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의 방법은 같습니다.
자, 이제 주꾸미들에게 완전한 무소유를 선사해 주었습니다. 이제 이 친구들로 다음 영상에서 주꾸미 라면을 끓여볼 생각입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